전국적으로 친환경 저녹스 보일러의 설치 교체 지원 사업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동구와 북구도 가정용 일반 보일러를 친환경 보일러로 교체하는 가구에 설치 교체 비용을 지원합니다. 노해욱 기자입니다.
동구가 미세먼지 없는 청정 동구 만들기 일환으로 추진하는 이번 사업은 총 일억 사천이백만 원 규모로 설치를 원하는 동구 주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일반 가정은 이십만 원, 저소득층 가구는 육십만 원의 지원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접수기간은 오는 이십이일부터 지원 예산 소진 시까지며 신청서와 구비서류를 작성해 구청을 방문하거나 해당과의 우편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 발생 원인 물질인 질소산화물의 발생을 줄이고 에너지 효율이 높은 친환경 저녹스 보일러 설치를 지원함으로써 대기질 개선과 에너지 절감을 도모하고 국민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친환경 저녹스 보일러는 일반 보일러보다 대기 오염물질인 질소산화물의 배출량을 팔십 퍼센트 이상 줄여주며 열 효율이 우수한 친환경 보일러로 에너지 효율이 십이 퍼센트가량 높습니다.
열 효율이 기존에는 팔십삼 퍼센트 정도 수준을 최대 구십육 퍼센트까지 향상시 질소산화물을 어, 최소화하도록 그 메탈 버너를 개발해서 그로 인해서 녹스가 발생이 최소화되도록.
이미 전국 지자체들도 친환경 저녹스 보일러 설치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광주 북구도 주민들을 대상으로 육억 이천만 원의 예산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케이씨티비 뉴스 노해욱입니다.